합니다. 자 그럼 탄지로 역의 하나의 나츠키님, 제니츠 역의 시모노히로님 다시 한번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큰 함성과 박수로 모셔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ね、こんなにたくさんの方が集まってくださったんですけれどもじゃあまずはお一人ずつ写真撮影をしたいと思いますのでまずは花江さんからチー <laughs> ムさんは少しだけお待ちくださいじゃ <noise> あまずは花江夏希さんに写真撮影をご紹介します簡単に手を振って挨拶お願いします、ね、左右中央と目線を配ってください 韓国フェンルビーソーフーーン、そんなっとどんどん2つ呼ぶかよ、韓国のファンの皆さんのために手で小指ハートを作っていただけますか、小指ハートもお願いしますうう <laughs> ねありがとううございょかます。 じゃあ続きまして全一役の下野博様お願いいたしますじゃ全一役下野博様にもおしゃぶだろかけすみだじゃあ軽く手を振っていただけますかわこの歓声いかがですかね <laughs> 十勝ソナツーポーズ、一応、二度、二度、二度、二度、二度、二度。小指ハート、お願いいたします。真ん中から、右、左と、目線を、それぞれ、飾ってください。<laughs> イケメンだ。で <laughs>、大きな声で、応援をしてくださいました。 네 감사합니다 그럼 두분 성우 모시고 함께 네, 포토 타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오 둘이 一緒이시 3시 4시 お願いします 자, 이번시는0시 10시 11시 でしょうか시ッツ시 15시 16시 17시 18시 19시 16시 17시 18시 1 9 자, 18시 1 9 1 1 네, 좌우로 함께 포즈 취해주셨고요. 자, 두기와 다음은 저희 무양성 편을 사랑해주시는 관객분들을 담아서 하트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관객의 분들의 목적으 하트 포즈를 꾸뜨려 주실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도 괜찮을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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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

다기와 기그름이가 또훨이 사진을 이과가 되시니까자 그럼 인형과 함께 마지막으로 사진 한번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등장했었던 귀여운 탄지로와 네즈코 인형 함께 같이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할 텐데요. 천천히 무대 위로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자 탄지로님 이쪽으로. 다같이 영화의 성공을 위해서 파이팅 포즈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의 갓츠 포즈는 어떠셨나요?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포토 세션은 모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해준 네즈코 그리고 탄지로 인형만 무대 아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